구월 구일 목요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시편 칠십사 편 말씀입니다. 주여 진노를 거두시고 주의 언약을 기억하옵소서. 오늘의 묵상 시편 칠십사 편 말씀을 이규은집사님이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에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랠지는 우리 중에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이 시는 유다가 멸망한 후에 쓰여진 시입니다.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성전이 사라졌습니다. 이스라엘은 거듭되는 선지자들의 경고에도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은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잘못된 믿음이었지요. 그들은 하나님이 성전을 떠나실 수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시편 칠십사 편은 아삽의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삽은 레위 지파로서 성전 성가대원의 씨족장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러니 성전이 무너졌을 때 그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그는 성전이 무너지고 이스라엘이 경험한 신앙의 굴욕을 절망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성전이 무너지고 나라가 망하자 그는 말할 수 없는 슬픔에 빠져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는 것입니까? 하고 묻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곧바로 마음을 추슬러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셔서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해 주십시오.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성전이 무너졌다고 하나님이 돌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성전보다도 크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종교보다도 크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성전이 무너졌을 때 하나님은 과연 어디에 계신가를 물었습니다. 하나님의 부재를 생각하며 망연자실했지요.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적들은 유다를 정복하고 성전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이겼다고 생각, 생각했겠지만 그것은 큰 오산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강력한 힘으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과 이스라엘에게 펼치신 구원의 능력을 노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나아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으신 언약을 눈여겨보아달라고 간구합니다. 이렇게 간구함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유일하게 남은 생명의 선택을 하겠다는 고백이기도 하지요. 이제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자신의 죄를 발견하고 회개하는 길 말입니다.
그리하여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될 것입니다. 잠잠히 그때를 기다리는 것, 그것이 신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겸비하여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움직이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의 큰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보는 것, 내가 판단하는 것을 뛰어넘는 큰 능력의 주님이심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